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원래 사실은 소리를 좀 좋아한대요.
아, 소리요?
서양 소리 말고 오늘은 소리를 한번 길게 한번 해볼랄까요?
아, 길게. 아, 어떤 소리 하시려고?
말해주면 재미없지라.
아, 그 한번 시작해 보셔.
응, 얼씨구. 음. 이에 춘향아, 우리 청담동 하고 업고나 한번 놀아보자.
저요?
업고나 한번 놀아보자.
춘향, 춘향.
춘향이.
아이고, 부끄러워서 어찌어 보여. 건너방 어머니가 아시면 어찔라 그러시오.
참말로 춘향이가 변성기가 왔는가? <laughs> 예, 그 너희 건넌방 어머니께서는 소시적에 우리보다 훨씬 더우셨다고 하더라. 그러니 잔말 말고 우리 업고나 한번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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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사랑이로다. 메로 내 사랑아.
안다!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나이스!
둥글둥글 소박 웃봉이 떼뜨리고 강릉망구를 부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여목봉 화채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이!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대를 보자. 땅그두 서라 옛속을 보자. 아내 또 내 사랑아.